영상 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현 시점 의외로 가장 사기라고 소문난 특성이 있는데 바로 아크로바틱이 현재 가장 사기라고 소문이 난 상황. 실제로 이전에도 영상으로 아크로바틱에 대해서 한번 다룬 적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도 아크로바틱에 대한 민심이 좋았던 상황. 결국 아크로바틱 같은 경우 어떤 신체 부위로든 상관없이 어떻게든 골을 만들기 위해서 슈팅을 하려고 시도를 하기 때문에 크로스 캐치 능력은 좋지만 헤딩이 안 좋은 선수들이 쓰기 좋은데 특히 그렇게 된다면 침투 다른 건 다 좋지만 크로스 플레이에 약한 선수라면 더욱 더 아크로바틱이 좋은 선택이 될 수밖에 없는데 따라서 요번에 나온 신규 시즌이나 아니면 본인이 신규 특성에 뭘 달아야 할지 고민이 된다면 아크로바틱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30초만 투자해서 현금 52,000원을 버는 방법이 있다고? 자세한 방법은 설명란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서 확인해주세요.